예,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을 향해서 다양하게 정의를 합니다. 어떤 이들은 좋은 일을 하는 사람, 어떤 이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이다. 어떤 사람들은 모여서 노래를 부르고 이렇게 즐겁게 신나게 자기들이 할 일들은 하는 사람들이다. 최근 들어서는 좀 가끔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와 성도들에 대해서 내린 정의가 다양하지만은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는 무언가를 하는 곳이다. 기도하고 찬송하고 전도하고 구제하고 섬김의 손을 베푸는 것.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볼 때는 교회는 무언가를 행하는 곳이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무언가를 행하는 사람, 즉 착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가 라고 이 사람들에게 정의를 묻는다라면은 세상 사람들은 아마 그 정의를 잘 모를 것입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이 평가와 분석은 교회에서 드러나는 하나의 표면적인 현상이고 행위에 불과하지 이것이 본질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가라고 묻는다라면은 제 생각에는 믿음입니다. 이것을 다시 말한다면 교회는 기도 공동체다, 전도하는 공동체다, 찬양하는 공동체다 라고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은 교회의 가장 본질적인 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가 동일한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신앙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란 무엇인가라고 정의를 한다라면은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따라 함께 동일한 고백을 하는 자들이 모여 드리는 곳, 예배를 드리는 곳, 그러한 예배 공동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을 무엇으로 고백을 할까요? 네, 다 아시다시피 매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동일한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동일한 이 고백을 통해 함께 고백하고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렇다면 원초적인 질문이 하나 생길 것 같습니다. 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이 생길 것 같습니다. 보편적인 신앙 고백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니케아 신경과 아타나시우스 신경, 그리고 우리가 고백하는 사도신경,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 기독교의 세 분파인 그리스 종교회와 카톨릭과 이 개신교는 보편적인 신앙 고백으로서 가장 인정하는 신경이 니케아 신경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니케아 신경이 아니라 왜 사도신경을 통해 매 예배 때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까? 그것은 역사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사도신경은 2세기 때부터 형성되어서 사람들에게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9세기 때 칼 대제가 모든 교회들 앞에 선언을 합니다. 사도신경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자. 그러면서 시간이 흐르고 종교개혁가인 루터와 칼빈에 의해서 이것들이 또 받아들여지면서 사도신경을 통해 우리는 전통적으로 우리가 믿는 분이 누구이신지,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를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랜 세기를 거쳐서 교회의 전통이 되었다는 것은, 그리고 종교개혁가들이 선택했다는 것은 단순히 역사의 반복이나 습관의 반복이 아니라 그러한 형식들을 그냥 변화시키기 싫어서 반복되어 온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의 교회의 회의와 경험을 거쳐서 검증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신경이 다른 신경들에서 완벽하냐? 사실 완벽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짧은 신경 안에 어떻게 우리가 믿는 바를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신경 안에는 분명 부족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성부와 성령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비교적으로 성자 예수님에 관해서는 좀 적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신경들에 비해서 매우 균형 있고 우리가 믿는 바 가장 핵심적인 부분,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그 본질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의 공적인 고백으로서 사도신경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라고 우리는 동일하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자 하나님, 그 예수님이 행하신 것들을 우리는 믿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여러 가지 것들을 고백하면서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가 어떠한 공동체인지를 이 신앙 고백에 담아서 우리를 정의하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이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첫째는 천지의 창조주이시며 그분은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사도신경의 첫 고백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무엇입니까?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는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것을 믿습니다라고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다라는 것은 천지를 창조했다라는 것, 동일한 말입니다.
태초의 근원이 되시고 시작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에서 태초라는 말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절을 보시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라. 여기에 창세기 1장 1절에서 말하는 이 태초는 세상이 시작하는 하나의 시작점을 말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 하나의 시작점을 만들었다라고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말하면서 성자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냐, 이 시작점이 있기 이전보다도 존재하셨던 분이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단순히 습관적으로 고백하는 그 전능하심이 아니라 실제로 모든 것의 시작이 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모든 것의 시작이 되시고, 아니 그 시작을 넘어서서 계신 분, 이것을 우리의 입장으로 표현한다면요, 우리의 지성과 감성과 의지로는 가늠할 수 없는 분이라는 겁니다. 전능하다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는데 사실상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인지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쉽게 이해한다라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 있지 않습니까? 내 눈에 보여주면 내가 믿을게. 자주 그런 말 듣지 않습니까? 그래, 전도하는 거 참 좋지, 교회 가는 것도 좋은데, 근데 나는 내 눈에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 내 손에 만져줬으면 좋겠는데, 뭔가 확실한 게 뭔가 보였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그들의 입장에서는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렇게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유한한 것으로 어떻게 무한한 하나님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은 이걸 우리에게도 적용한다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린다, 이건 사실상 불가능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믿는 사람들이나 우리도 본질적으로 똑같은 사람인데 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왜 그들은 예배할 수 없는가? 본질적으로만 본다라면 동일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요한일서 4장 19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찬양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칭찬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칭찬한다. 하나님을 높여드린다. 하나님이 행하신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한다. 그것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의 힘과 능력과 우리의 지성과 감성과 이 모든 것들로는 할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이 있어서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랑이 얼마나 큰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바로 이 자리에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매 주일마다 공예배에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 앞에 응답을 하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 사실 이게 가장 큰 복이라는 겁니다. 나는 왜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복이 없나요? 하나님 나에게 복을 왜 안 주시나요? 아닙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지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이미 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부르셨고 나를 이 자리에 앉히셨고 나에게 말씀하신다는 것, 내가 그 말씀을 듣고 내가 찔림을 받는다, 내가 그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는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예배의 자리에 있는 것 이 자체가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우리는 깨달아 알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가 이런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참 감사한 일인데 더 감사한 게 혹시 뭔지 아시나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아무렇게나 만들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많은 것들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하나 창조하실 때마다 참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여기서 좋았더라는 말은 걸작품이라는 겁니다. 흠이 하나도 없는 완벽한 창조물. 그런데 사람을 만드시고 난 후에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여기서 심히는 감탄사가 섞여 있다는 겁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탄사. 우리를 볼 때 넌 정말 완벽해. 넌 정말 너무 사랑스러워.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셨는가? 창세기 1장 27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아무렇게나 흙 만져서 그냥 이렇게 만드셨어도 완벽한 작품이 되겠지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다. 이거를 조금 더 다르게 표현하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 말씀인데요. 갈라디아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그래, 내가 널 만들었으니까 너 이제 마음대로 살아가. 그래, 너는 이제 뭐 보호자 없이 그냥 네 마음대로 살아가면 돼. 너에게 자유의지도 줬어. 그러니까 이제 넌 이제 마음대로 살아가. 그래, 필요하다면 지혜도 줄게. 그렇게 홀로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만드시고 난 후에 너무나도 감탄하시고 더 나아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내 사랑하는 딸이야. 난 네가 너무 좋아. 이렇게 얘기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이렇게 말해도 충분한데, 아니, 날 향하여서 아빠라고 한번 불러볼래? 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감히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 당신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이렇게만 고백할 수 있는 것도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더 나아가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따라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동일한 신앙 고백을 하는 자들과 함께 함께 기쁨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 주신 사랑을 나누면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시간은 너무나도 복되고 감사한 시간입니다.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왔다는 것, 그 자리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상고할 수 있다는 것, 세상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날마다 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실 때마다 스바냐 3장 17절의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를 때 너무나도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온 호석아, 예배의 자리에 온 누구야? 난 이날을 너무나도 기다렸다. 네가 나를 향해서 부르는 찬양과 기도와 네가 말씀 앞에 반응하는 그 모습들이 너무 예쁘다. 너무 사랑스럽다. 그래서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어린 유아 아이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린 유아 아이는 태어나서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실상 이 아이는 그냥 할 줄 아는 게 먹고 자고 울고, 그렇죠. 배출하고, 우린 또 고급적인 어휘를 한번 사용해본다. 이게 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아이를 볼 때 그냥 마냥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손주라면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만큼, 내 자녀라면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만큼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귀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우리에게 주는 거는 피로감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쉬지 못하게 합니다. 잠을 자지 못하게 합니다. 본인이 배가 고프면은 배고프다라고 울고, 어디가 불편하면 좀 참을 줄도 알아야 되는데 참기는커녕 당장에 불편하다라고 징징댑니다. 여름이면 더우면 덥다, 겨울이면 추우면 춥다. 그런데 우리는 이 아이가 미운 게 아니라 그런 아이를 볼 때 마음이 아프다는 겁니다. 사랑스럽고 이 아이가 어딘가 불편하면은 내가 무언가를 해결해 줄 수 없는가라고 안타까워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그렇게 바라보신다는 겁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온 나를 향하여서, 우리를 향하여서 네가 세상 가운데서 그렇게 지치고 힘들고 참 마음 상할 일도 많았을 텐데 다른 데 가서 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네가 날 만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구나. 그래, 참 넌 귀하구나. 내가 너를 잘 알지. 내가 너를 너무나도 참 잘 알지. 라고 하면서 만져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서 하나님, 왜 내 인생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나요? 왜 나는 이렇게 힘들어야 되나요? 이렇게 고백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묵묵하게 우리를 안아주시면서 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자 약속하고 계신다라고 우리를 위로하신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전능하신 하나님, 그 전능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 우리의 아버지라고 말씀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것, 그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시라는 것. 근데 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보호자이실 뿐만 아니라 전능한 능력을 가지신 천지의 창조주라는 것. 매 예배 때마다 형식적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듯이 우리의 믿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고백하고 아뢰듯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새기며 그것을 기억하며 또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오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선물을 주신다라고 약속합니다.
명절이 되거나 집안에 행사가 있거나 이러면은 가족들이 많이 모이지 않습니까? 가족들이 많이 모이면요, 어른들은 항상 이 자녀들을 주기 위해서 항상 많은 음식들을 합니다. 명절이 되면은 처갓집에 방문할 때 되면은 항상 장모님께서 몸이 그렇게 편하신 분이 아니심에도 불구하고 진짜 음식을 상다리 부러지게 합니다. 하지 마세요, 막 괜찮아요. 다 못 먹어요. 싸가면 되지. 그러면서 진짜 엄청나게 합니다. 본인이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 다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손주를 볼 때는 예쁘니까 용돈도 주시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주려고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한다면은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모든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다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의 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복들을 주시고 좋은 것들을 주시지만은 가장 최고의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구원의 은혜인 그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저에게는 딸이 한 명 있습니다. 8살인데요. 1춘기라고 저는 표현합니다. 사춘기가 오기 전에 한 1춘기 정도. 정말 말을 잘 안 듣는데, 와, 진짜 어떨 때는 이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날 닮아가지고 진짜 답이 없나 이러면서 이렇게 이런 생각들이 막 듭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예쁜 행동을 할 때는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귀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반대로요, 우리가 예쁜 행동을 하지 않아도 우리를 사랑스럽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행위와 상관없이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저 그거 필요 없는 것 같은데요? 저 그거 어디다 써요? 이렇게 멍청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너에게 가장 필요한 거야 라고 하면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다는 겁니다. 이 은혜를 받고 나니까 이것이 왜 내 삶에 절대적으로 필요했는지를 알게 하시는 그 믿음까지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나도 어리석고 때로는 방황하고 방탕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니 우리의 모든 것들을 선하게 인도하시고 책임지시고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7장 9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믿지 아니하면 정녕 굳게 서지 못하리라. 믿음이란 뜻을 가진 이 히브리어 아만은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고 굳게 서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주권대로 우리를 선하게 다 인도하실 것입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우리 스스로가 그것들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이 믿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은 전능하시다라는 믿음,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가 없다라면 우리는 쉽게 흔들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되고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집어삼키려고 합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죠. 날마다 쓰러지게 만들고 날마다 패배감이 들게 만들고 지난날의 우리의 상처와 트라우마와 아픔들을 항상 기억하게 하면서 우리를 항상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내 자신을 볼 때마다 항상 무너지는 게 현실이겠지만은 하나님은 이러한 내 모습들을 기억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보혈로 덮인 그 모습을 나를 바라보시면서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를 지키고 보호하겠다라고 약속하고 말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58장 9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내가 혹여나 넘어지거나 혹여나 힘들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말을 하는 순간 하나님은 그래, 내가 여기 있다라고 바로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라. 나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고 있다라고 약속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58장 11절의 말씀에 이렇게도 말씀합니다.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환경 속에 있든지 내가 채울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인도할 것이고 내가 너를 지킬 것이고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이고 내가 너를 채워줄 뿐만 아니라 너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입히고 먹이고 채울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불안해하는 게 아니라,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넘어져서 징징 울면서 패배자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하여서 승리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며 믿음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 말씀하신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이신 분, 우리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라고 고백하십니까? 네. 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예배 자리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믿으며 그 믿음의 고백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